안녕하세요, 알제이T입니다. 독해력을 숫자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독해실력에 점수를 매길 수 있냐는 거죠. 아마도 교육과정평가원의 수능 영어 등급이 독해력을 포함한 전반적인 영어 실력을 평가하는 것이겠죠. 즉 대입이 목표다라면 당연히 교육과정평가원의 출제 시스템과 이와 유사한 방식을 띠는 각 고등학교 내신 출제 시스템, 이 두 시스템이 당연한 기준이 되겠죠. 하지만 영어 원서 읽기에서 많이들 활용하고 있는 평가방법은 AR지수와 Lexile 지수 등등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니어 리딩튜터 시리즈 뒤에는 이렇게 이상한 표가 붙어있죠. 도대체 이게 뭘까요? 주니어 리딩 튜터는 리더스뱅크와 마찬가지로 초등 선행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습할 수 있는 시리즈 형식의 독해책이죠. 판매량도 당연히 두 시리즈가 높고요. 주니어 리딩 튜터는 이렇게 뒤에 보면 Lexile 지수가 붙어 있는데요. 물론 리더스뱅크도 잘 찾아보면 있고요. 이 Lexile 지수가 뭐냐면요, 단어 시험을 쳐서 대략 8,000단어를 안다면 여기다가 10을 나눈 수치가 Lexile 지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800L이겠죠. 그렇다면 800을 받은 학생이면 Lexile 지수 800 수준의 책을 읽을 때 75% 이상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한 권씩 차례차례 소개해드리면 주니어 리딩튜터 스타터 1은 초 4에서 5, Lexile 지수가 대략 400이니까 한 4,000단어 정도? 이 정도 어휘 수준을 가진 학생이면 충분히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단어를 몰라도 공부하면서 단어를 암기해 나가도 되겠죠. 스타터 2는 초 5에서 6 정도이고요. 주니어 리딩튜터 레벨 1부터가 중등 교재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초 6에서 중1 수준이면 레벨 1이고요. Lexile 지수가 600 정도니까 6,000 단어를 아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니어 리딩튜터 레벨 2가 중1 정도, 레벨 3이 중1에서 중2, 그리고 레벨 4가 중2에서 중3 정도라고 이 교재에서 설명을 하고 있죠. 또 이렇게 인강도 NE 클래스에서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중등 기초가 좀 있고 중등 독해력을 제대로 쌓으려면 레벨 3에서 4 정도까지는 봐줘야 한다는 말인데요. 문제는 선행이라는 게 다 그렇지만 빨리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학원이나 어머님들께서 고등 독해집으로 바로 건너뛰는 걸 정말 좋아하시죠. 그럼 앞에 글자 주니어를 뗀 리딩 튜터 시리즈는 이렇게 4권인데요. 입문, 기본, 실력, 수능 플러스 순이죠.
근데 Lexile 지수를 보면 고등학교 수준의 입문과 기본이 주니어 리딩튜터 레벨 3 수준이죠. 좀 이상하죠? 고등학교 단어 수준이 왜 중2 수준과 비슷한 거죠? 자, 이러다 보니까 대다수의 선행이 실수를 범하게 되는데요. 단어만 훑어보고 단어 수준이 만만하게 보이면 무조건 다른 높은 독해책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럼 보시다시피 Lexile 1000 정도는 돼야 하니까 리딩튜터 실력으로 바로 가게 되죠. 하지만 대다수의 어머님들께서 리딩튜터 실력까지 올리니까 우리 애가 너무 힘들어해요, 뭐 이런 말씀을 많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왜 그렇게 힘들어할까요? 가장 명쾌한 대답은 독해는 단어만으로 되는 게 아니니까요. 어려운 단어책만 보면 독해력이 올라가겠지. 아니요. 그래서 단어 수준, 즉 Lexile 지수로는 독해책을 고르기가 정말 어려워지는 거죠. 그에 반해 AR 지수라고 있는데요. 얘는 문장의 평균 길이, 단어의 철자 수, 그 다음에 단어의 난이도, 책에 포함된 어휘수 등등을 고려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AR 지수 이면에 깔린 독해력을 구성하는 요소를 잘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죠. 단어는 길어지고 단어 의미 자체가 어렵다면, 또 문장이 길어지고 문장 구조, 즉 구문이 복잡하다면 어휘력과 무관하게 독해는 어려워지는 겁니다. 특히 고1과 고2 모의고사를 쳐보면 때로는 문장은 짧아도 구문 파악이 그렇게 쉽진 않고요. 해석은 되는데 이해가 안 되는 지문에 봉착하게 되죠. 바로 이 지점이 중등선행의 무서운 장벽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리딩튜터 실력에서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건 또 하나 더 있는데요. 글자가 작다는 건 둘째쳐도 이거 보세요. 문단 길이가 정말 읽기 싫을 정도로 길죠. 수능이든 내신이든 일반적인 한 지문의 길이가 대략 150단어 내외거든요. 이 지문은 대략 230단어 정도 되겠네요. 1지문 2문항에 해당하는 정말 긴 지문이죠. 당연히 긴 지문 독해 연습도 필요하겠지만 대다수 시험용 지문 길이보다 길다는 것도 문제이긴 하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독해력 향상도 독해력 향상이지만 약간 지루할 수 있다는 거겠죠. 공부가 지루하면 아시잖아요. 자, 그럼 리딩튜터 시리즈로 어떻게 공부할까요? 첫째, 독해 공부를 할 때 단어는 반드시 암기하고요. 특히 숙어만큼은 문장 속에서 꼭 활용해보고 암기를 해야겠죠. 해석을 시도하면서 단어를 참고해도 좋고요. 단어를 암기하고 해석을 시도해도 무방합니다. 핵심은 단어를 독해 활용하고 활용한 단어를 반드시 내 머릿속에 암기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둘째, 구문이 이해가 안 되면, 특히 주어나 동사마저 못 찾는다면, 또는 문장을 의미 그대로 쪼개낼 수 없다면 창작 독해가 되는데요. 쉽게 말해 소설을 쓰는 형태의 독해가 나오죠. 보통 이런 해석의 변명은 영어로는 알겠는데 한국말을 못 고치는 거예요, 뭐 등등인데요. 사실 솔직히 말해 구문 파악이 안 되는 겁니다. 게다가 각 단어가 뭐 동사인지 명사인지, 즉 그 품사 구분이 안 되니까 의미 파악이 좋을 리가 없죠. 즉 독해책으로 공부할 땐 구문 분석이 철저해야 합니다. 그러니 엄마표 영어나 혼공을 할 때 반드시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정확하게 하도록 시키시고요. 아니면 자신이 직접 정확하게 해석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대충 해석하고 문제만 풀면 독해력 향상은 물 건너가니까요. 셋째, 오른쪽에 있는 문제는 꼭 다 풀어보세요. 수능형에서 내신 서술형까지 다 들어있으니까요. 제대로 읽고 제대로 풀어봐야 되겠죠. 지문을 아무리 잘 읽어내도 점수로 바꿔낼 수 없다면 이 또한 문제가 되겠죠. 게다가 문제가 잘 안 풀린다면 지문 내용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는 말이 되겠고요. Lexile 지수상으로는 중등독해 완성이라면 당연히 주니어 리딩튜터 3권과 4권 정도는 봐줘야겠고요. 단 고등과정으로 넘어가는 순간 구문이 복잡해지고 문법적 이해가 필요한 문장들이 엄청 많아집니다. 즉 Lexile 지수, 그러니까 어휘력만으로는 고등 영어를 전부 다 해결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분명 구문을 파악하고 독해력을 연마할 수 있는 그런 지문을 잘 찾아내야 되겠고요. 특히 내신과 수능 타입에 걸맞는 지문들을 잘 찾아서 독해력 연마를 해야 할 겁니다. 마음만큼은 독해책을 고2, 고3 수준까지 바로 직행하고 싶으시죠? 될까요? 아니면 시간이 필요할까요? 시간이 필요하다면 어떤 책으로 얼마만큼 어떻게 공부할까요? 궁금하시죠? 그건 다음 시간에.